옆 엄마거든요 어, 미나리 왜 이렇게 많아 아 웬일로 야채를 씻냐고요 당연히 씻어야지 음. 자 엄마 엄마 아유. 나 아구 사왔거든 네. 아구를 샀는데 네. 봐봐 제가 이제 아구 보여드릴게요 아구 어. 못 못 먹어? 아구 입에 물고기 한 마리가 들어 있거든요. 이거 못 먹어 엄마? 물고기 엄청 큰데? 조기 새끼인가보다. 내봐 조기 새끼라고? 어. 아구 입에 이거 서비스래요. 조기, 조기. 이게 뭐야? 조기 조기. 아조 이거 못 먹어? 아 이거 어떻게 먹냐? 그래? 응 알았어. 어. 응. 어 서비스? 어 얘가 이렇게 먹고 있었어요. 살 때부터. 어 게이드. 아구는 입 부분 빼고 다 먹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눈이 하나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아구찜을 시당 가서 먹으면 콩나물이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짜증나서 내가 아구를 사왔어요. <laughs> 어 아구가 엄청 크거든요. 우와. 아. 갑니다. 근데 아구찜에 대파를 어수썰기 하는 거 맞나? 통째로 넣는 거 같기도 하고. 아구찜에 들어가는 거 통째로인가요? 아니면 어수썰기인가요? 뭐, 뭐죠? 아, 어수썰기에요? 알았어요. 어. 미나리는 얇게 써는 게 아니라 반만 자르면 되거든요, 반. 아, 반이 아니라 여기 밑, 밑부분만 잘라주면 되거든요, 밑부분. 밑에 부분을 쓰는 식당도 있고, 안 쓰는 식당도 있더라고요. 일단은, 어, 옆에, 옆에다 이제 살짝 둘게요. 아구 손질을 안 해봤는데, 이 부분만 띄어내라고 했어요. 아, 중식도가 아니니까 안 되네. 아, 씨. 잔인하기네. 음식 만드는 건데. 우와. 어. 예, 살살 잘랐어요. 와, 아구찜이 왜 비싼지 알았다. 손질하기가 힘드네. 어. 예, 아구, 아구 입이거든요? 어. 근데, 아구 입이 엄청, 따가워요. 어, 악어. 아, 악어. 악어가 아니라, 아구. 아, 귀. 어, 이게 잘 잘린다. 어. 어, 아구, 날개 부분. 엄마, 이것도 먹는 건가? 시당 네? 가면 이거 나오나? 어 엄마가 이거 버리래요. 비닐봉지 안에 다 집어넣어. 비닐봉투 안에. 아 오케이. 어 아구 날개 하나 잘랐고요. 예, 이제 이거는 다 먹습니다. 지금부터 꼬리 씻으라고. 오케이 꼬리 씻을게요. 어 이제 어 이렇게 큰 아구를 자르기만 하면 돼요. 어 여기는 데 이게 아구를 어뼈 부분은 힘으로 자를 수가 있는데 그이 밑에 있는. 어 비닐이라고 해야 되나 가죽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잘안 잘리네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아 큼지막하게 먹자. 오케이. 자 손질 끝났고 이제 손 씻은 다음에 지금 바로 해시죠. 꼬리도 닦고 아까 꼬리 오케이 끝. 고춧가루 넣어주고. 고춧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음식이 망할 수가 있거든요? 고춧가루로 음식 망하면은 그거 살리기 힘들어요. 오케이. 어, 감자 전분가루가 있어서 망하진 않아요. 까나리액서 조금 넣어주고. 오케이. 응. 여기, 마늘은 통으로 넣을게요. 아, 방금 끼는 게 아니라 돼지를 키워야 돼지. 응. 오케이, 후추 조금 넣어줘, 후추. 아구, 아구찜이요, 아구찜. 아, 좀 많이 넣은 것 같기도 한데. 자. 응. 자, 근데 이제 다 해놨구요. 이게 조금 끈다. 그러면 전분가루를 넣습니다. 근데 미더덕 같은 거는 중간쯤에 넣어줘요, 중간쯤. 아, 아구찜인데 새우만 사왔어요. 아구찜인데, 새우만. 아 어, 새우머리로도 국물을 낼 수가 있어요? 어 미더덕이 어, 게미더덕이요 이게 곤이랑 이게. 뭐또 하나 있는데 이거는 개불인가요 개불? 이거는 뭐냐? 그거? 그 뭔데? 이거 야채 어 야, 야채도 줘 엄마 야채도 어. 이제 야채도 같이 눕니다 음식 아고찜이예 방제형 변경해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어 이제 다가져가지아 잠깐만 가져가지마 아직 그거를 안 했어. 어, 간을 안 봤어. 제가 아, 손이 크거든요? 윽박이야 아구찜. 나이스. 어, 콩스탠 서포터 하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 어, 냄새가 떡볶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떡볶이 냄새가 왜 나지? 난거짓말은안 해요. 맛을 한번 볼게요. 솔직한 맛 평가. 무슨 맛이 나냐면 고추장 생선 맛이 나는데요. 지금 이 맛을 살리기 위해 필요한 것은 솔직하게 라면 스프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다가 까나리 액젓을 조금 넣어주면 살릴 수 있어요. 오케이 이제 한번 저어서 맛을 볼게요. 나는 요리를 할때내 온몸에 있는 혼을 담아서 합니다. 잘 보세요. 솔직한 맛평가. 오. 지금은요 미더덕 맛이 좀 강해졌어요. 어 근데 전분을 조금 많이 넣어야 될것 같은데 아까보다 살았어. 어, 어 물이 좀 많았나봐. 물이 적은 줄 알았는데 어 국물도 이제 점점 걸쭉해지고 있고요. 어뜨거뜨거뜨거뜨어 뜨거. 색깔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색깔 나옵니다 이제 기가 막히게 색깔 나왔습니다. 이제 그릇만 옮겨서 먹으면 될것 같아요. 제발 맛있어라 제발. 오케이. 여기서 다음에 엄청 고급스러워지거든요. 와 진짜 아구찜 됐어요. 잘 보세요. 참기름 오케이 오케이 먹을 때 참기름 싹다 할게요. 어 건더기 다 건져서 식당 가면 맛있다고요? 아나 나, 내가 해도 맛있어요. 오늘 윽박이에 만든 거. 와, 나물나물님 하나 구웠으면 감사합니다. 내가 했지요. 콩나물 위에 뿌리고, 물뭐 이렇게 빼고. 사다다. 이, 그래, 이거지. 윽박이는 국물을 한번 맛봐볼게요. 국물을. 얼마나 잘 됐는지. 방금 손 씻고 왔습니다. 맛있네? 내말 네, 좀. 설탕만 넣으면 된다고. 무언가 살짝 부족하긴 한데, 이 정도면 잘했어. 뭐. 인정? 응. 응. 100% 엄청 맛있는 건 아니에요, 솔직히. 응. 어, 근데 다시다랑 라면 스프 안 넣고 이 정도면은 기가 막힌 거야. 잘했 어, 이거 잘했어, 엄마. 어. 이 고은이 먹어볼게, 이거. 양념 잘 들어갔네. 어. 응. 어머니 콩나물만 드시잖아 하시는데 <웃음> <웃음> 엄마 아니야 이거 이거 이제 무치는 거야 무치는 거 양념 <laughs> 무치는 거야? 엄마, 아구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아구. 엄마 그냥 털썩 앉아. 응 어, 의자가 없어요. 음, 아 감사합니다 나했죠? 아 누가 안했어? 잘 봐요, 근데. 짜지 않고. 아내 소금을 안 넣었구나. 어. 심심해. 야, 지금, 이, 걸로 어. 그 응, 맞다, 써, 써. 엄마, 지금 묻히다가 소금을 두번 넣었어. 새우라면 맛있네. 아들 하나 잘 줬네. 그치? 잘 응. 맞죠? 응. 응, 새우. 담아내기인데, 담아내기를 안 넣었어. 어, 양념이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성공적이고 맛있어요 새우 양념 살짝 나이스 음, 음. 음, 이제 아구도 먹을까 아구 난 뜨거운 거 먹어야 음. 저도 뜨거운 잘못 먹거든요 음~~~이 맛이야 <laughs> 근데 잘 보세요 명순이가 지금 조용하거든요? 네, 얘가 엄마 말은 들어요. 여기 보이죠? 여기. 지집에. 엄마 말은 잘 듣네. 쫀득쫀득하고. 나이스. 아기. 야, 약간 심심해. 이거 먹어. 이거 엄마 쫙들고 드려. 이거? 됐어. 응. 젓갈을 갖다 줄까? 아니, 됐어. 아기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와. 아기아기 살. 잘 삶았네, 삶기도. 끝이에와 응. 시장에서 한게 싱싱해요. 그게 더 응, 맛있는 응, 것 같아요. 응. 허허. 이거 맛있는 것 같아. 신선해서. 데려가 어 뜨거워. 아, 제가 요리를 하면은, 만점이. 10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평가를 하는데, 95점. 95점? 네? 응. 나는 10점 만점에, 한 7점, 5점? 음. 응. 그일 나, 뭐 똑같지? 음. 응. 응. 국물점 한게 안, 안, 아니, 아니신 거야? 어. 새우는 간이 다 됐어. 응, 새우는 간이 다 됐거든요. 응. 응, 음, 제가 조미료를 안 넣어요. 조미료를. 잘칼해요 응. 음. 여기 고추가 고추장 청양고추 넣었어? 조금밖에 안 넣었어. 그럼 청양고추. 그게 음. 음. <laughs> 맛있어. 어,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어요. 네. 새우는 간이 다 배해가지고요. 딱 좋아요. 새우는 사실 살. 엄다 음, 밥도 먹어. 응. 밥이 네가 먹어서 좋은데 밥을 해 놓으면 명지 밥을 안 먹어서 밥이 맨날 불 불입니다 아 추워 엄마 아게 먹어 먹은 거야? 많아 응돈넛수두개 네 먹어서 배가 불러 먹어. 아 응. 엄마가 돈넛을 아까 줬대 도넛을 도넛을요? 니가 4개 사왔지? 응 엄마 세개사 먹었다 세개 먹었어? 많이 먹었네 응. 다 먹어? 응. 나그안 먹어 맞지. 배불러서 늦어먹어라. 내 가만히 가있는 명순이 자요 내가 두고 보겠어. 응, 이때, 그래 먹었 명순이? 응. 이때는 때는 가만히 있어. 따뜻하니까 자라 가네이에 고은이 고은이한테 뭐 줬어 줬어? 응. 엄마 이거 이름 뭐지 이거? 응? 이거 마, 맛있는데 이름이 뭐였죠? 그거? 동태알이야 아 동태알? 응. 저 동태알 좋아해요. 동태알 어알 이거 음. 맛있어요 음 이거 열정감사합니다 킹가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알음 재료가 음, 신선해서 맛있어 또응 시장에서 말해어 음. 몸통이랑 꼬리 부분이랑 좀 틀린데요 형님들 맛이? 꼬리 부분이 더 쫀득쫀득해요. 안들잖아아 그래도 런가 그러니까? 꼬리 부분이 더 쫀득쫀득해요. 응. 응. 운동량이 많잖아 꼬리가. 잘려가지고 꼬리거든요 진짜로 꼬리. 응. 나 시장 가서 춤 추고 왔어. 어검정모무 신. 무 우리 아들이. 힐링... 응. 이신 좋네. 지나가는 아줌마 커피도 사줬어 내가 아, 또 왔어. 아, 오늘도 응. 사진 두번 찍었어. 응. 할머니, 아들, 들도니 네 방송 다 본데. 그니까. 러 지금 아까 말했는데. 나도 들었어. 응, 명순이는 지금 삐진 게 아니라. 어, 삐, 삐진, 어, 삐진 거. 맞네. 이게 아, 고개 ]다. 돌리는 거막 귀여워. 응, 마지막으로 새우 하나. 응, 명순 살짝 삐졌어요, 지금. 명순다 배불러야 돼, 고제 뭐. 방금 엄마 밥 먹겠습니다. 러브님 열 점? 할거 없어요. 제가 읍박이 방송본지 얼마 안 돼서 그런데, 읍박이는. 어, 이방의 아버지는 왜안 나와요? 라고 그러는데, 아빠, 여기 있어요. <laughs> 네. 아빠, 여기 있어요. 아냐 여기 있아요 아빠, 여기 있어요. 손봐손 아빠, 여기 있어요. 그럼 손깎아주기어 하나 빼글로 감사합니다. 아이조 고맙습니다. 아빠, 돌아가셨어요. 응. 음. 아빠, 위에 있어요, 위에. 근데, 내가 방송하다가 옛날에 콧면 많이 흘렸잖아 여름에. 맨날 물속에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엄마 혼자 모시고 사니까, 나보고 개짜가족 진이래. 어쩔 수 뭐. 아, 옮긴 거야, 어. 아니, 본대로, 시청자님들이 본대로 똑같을 거예요. 응. <laughs> 그래서, 나, 진 하려고 요 진. 나이스. 아, 그작가좀 진은 부류자예요? 아, 그래요? 응, 나랑 좀 틀리네. 응. 미더덕 하나 먹고, 미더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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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어, 이 정도면 은 오늘 100% 성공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조미료를 잘안 쓰기도 해요. 근데 근데 이거를 이혀야지 익지 않았냐? 마늘을, 음? 마늘을 익혀야지? 마늘 안 익었어? 아니, 익지 이렇게, 이렇게 다져야지. 아, 그냥 귀사장 통로 넣었어. 음, 응, 귀사장 안 이거? 나지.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서 안난 건가? 마늘 통으로 넣어서. 음. 제글좀 읽어주세요. 어머니 만수구무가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하주 형들! 음, 이제 먹방은 이제 다했고요 어, 나가시기 전에 추천과 즐겨찾기좀 부탁드릴게요. 추천과 즐겨찾기좀 부탁드릴게요. 음. 예, 까시 뾰족한 건안 줘요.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명순이 먹는다 볼게요. 어? 어? 안 먹는데, 엄마? 물만 먹는데? 어? 어, 먹는다. 어, 먹는다. 먹는다. 어, 먹는다. 안 먹는다. 뭐잘 먹네 아, 하나도 안 매워요 하나도 어. 안 주니까 삐지더니 주니까 좋냐 지지배야 지지배 잘 먹어요 어, 어. 잘 먹어